진실은 왜 필요합니까? 사탄들은 이 진실을 알길 원치 않아요. 왜? 진실을 알면 사람들이 똑똑해지고 고달파지니까요. 근데 진실은 때론 음모론이 됩니다. 음모론. 왜죠? 이것이 팩트 체크가 되지 않는 이상 음모론이 돼요. 근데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. 여러분이 하나 아셔야 되는 게, 하나님이요, 땅의 권세를 누구한테 줬습니까? 땅 권세 루시퍼한테 줬죠. 그리고 또 바알한테 줬어요. 그리고 또 세 명만 쓸게요. 그냥 바포메트. 자, 이 세 명의 인물만 썼습니다. 그러면 이 세 명의 인물한테 땅의 권세를 줬으면 어떤 의미인가요? 어떤 의미죠? 긴 시간 동안 이들이 땅에서 자리 잡으면서 자신들의 악한 이들을 마음껏 인간에게 심었다는 소리겠죠. 그래서 인간은 안에 영이 있다는 말은 믿어야 돼요. 영으로 이해가 안 되면 영혼. 영혼이라는 건 뭐예요? 죽었을 때 보이는 거예요. 죽었을 때. 자, 죽었다 썼어요. 죽었을 때 영혼이 보여요. 죽지 않았을 때는 영혼을 논하기보단 우리 그냥 육체인 상태인 인간을 논하잖아요. 그쵸? 육체. 이 육체를 운운해요. 자, 그러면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. 루시퍼, 바알, 바포메트가 그동안 칠십억 인구가 태어나면서 이들의 따르는 악의 영들을 많이 심지 않았을까요? 영이 있고 영혼이 있으면 뭐가 있어요? 또 우리는 뭐라고 불립니까? 때로는 성부, 성자, 성령을 부르죠. 그래서 이 성령은 반대말로 또 악령이 되기도 하죠. 그쵸? 악령. 때론 뭐 사령이라고 부르기도 하고, 그쵸? 남 때론 귀령이라고도 불러요. 그러면 이 영혼을 가진 존재는 악이라고 봤을 때 얘네들도 인간으로 태어나요. 물론 요 존재도 인간으로 태어나요. 이걸 이해하려면은 창세기전 읽으세요.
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읽으세요. 읽으세요. 아셨죠? 그래야 답을 좀 찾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천 년 동안 이 진실을 알아내기 위해서, 아니지. 그래요. 수만 년, 수, 수백만 년, 수천만 년 동안 이 진실을 알아내는 데 있어서 선, 악이, 악이 매일같이 싸웠어요. 그러면 선, 악이 뭘로 싸웁니까? 주제를 가지고 싸워요. 주제. 그쵸? 근데 이천 년 동안 혹은 수만 년 동안 땅의 권세를 누구한테 줬다고요? 땅의 권세? 사탄한테 줬죠? 그러면 땅의 권세 삼천 년 동안 이들이 누구를 양성했을까요? 예? 과거 시대 때 왕권주의 시대 때 왕을 통해서도 그럴 수 있고 혹은 종교를 통해서도 악을 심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왕과 종교를 통해서 악이 심어졌다고 봤을 때 이것을 통해서 또 시대가 바뀌면서 어떻게 돼요? 정부로 바뀌죠. 좋아요. 왕권 시대와 정부 사이에서 결론은 뭐예요? 교육이죠. 교육은 인간을 가르치죠. 이 교육이 중요해. 그러면 교육에 있어서 중요한데 왕권 시대는 좀 접어들게요. 이십일 세기니까 이십일 세기에 맞춰봅시다. 그러면 지금의 박사, 석사, 학사, 뭐 좋은 대학교 나온 자들이 누가 더 많을까요? 악령이 많을까요? 사령이 많을까요? 귀령이 많을까요? 성령이 많을까요? 성령이 많았으면 말세가 안 열리죠.